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또 자랑인가? 충전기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씨카가 제가 갖고 있는 차들은 모두 다 전기로 가고, 그러니까 배터리로 가잖아요. 근데 이 배터리를 매니지먼트 하는 그 충전기인데, 이 충전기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알씨카에서는. 그리고 그 뭐랄까, 장비빨? 그런 거에 또 하나의 획을 긋는 게 바로 이 충전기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싼 충전기를 쓴다고 해서 경기장에서 차가 잘 안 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약간 허세? 허세? 거기에 제가 백 퍼센트 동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런 놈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즐겁게 음, 제가 이제까지 써왔던 충전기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얘 머치모어, 어, 우리나라 메이커인데 전 세계에서 지금 rc 메이커 중에서는 이런 충전기 분야 아니면 배터리, 뭐 모터 거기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주 어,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rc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충전기 같은 경우는 소음이 안 나요. 정말 조용합니다. 대신 이 충전기는 예전에 썼던 충전기라 어, 요런 니켈 수소, 니켈 수소 배터리 뭐 요런 류의 충전을 하고, 요즘 많이 쓰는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충전하지 못합니다. 씨디알 오천이라는 충전기입니다. 씨디알 오천. 요 충전기 전화기처럼 생겼잖아요. 막 버튼 여러 개 있고. 지금은 이제 단종이 됐죠. 단종이 됐죠. 요게 아마 리튬이온 하는 버전이 나왔을 텐데, 이거 예전에 rc 하셨던 분들은 요 충전기 보면 우와 라고 하실 겁니다.
와우.
먼지가 세월을 알려줍니다. Competition Electric 이라는 미국에서 나온 터보 삼십오라는 충전기입니다. 없어! 그냥 박스야. 어? 뒤에 펜 하나 큰 거 달려있고, 어? 겉에는 이렇게 좀 못생기고 했지만은 배터리를 갖다 충전시킬 때 그 신뢰도라고 그러나? 제가 이거 갖고 구입하고 대회 나가고 그래서 잘 못했죠, 그때는. 자, 요거는, 아, 이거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가 나오기 시작하면과 동시에부터 이제 나오게 했던 배터리에 나온 건데, 이건 뭐 그냥 아주, 어, 집에서 놓고 쓰기에 가장 편하게 쓰자라고 해갖고 듀얼 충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충전기거든요. 십 암페어씩을 충전할 수가 있어요. 경기장은 잘 안 갖고 다녔어요. 집에서만 배터리 보관 모드로 할 때 주로 많이 쓰는 그런 충전기이기도 합니다. 자, 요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아까 말했던 우리 머치모어에서 쓰는 건데, 자, 조 전까지 내가 가장 애타게 사랑하게 애정애정하는 그런 우리 충전기입니다. 요 충전기는 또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은 안에 파워 서플라이라는 그 개념이 따로 들어있어요. 그 파워 서플라이가 얘네는 없이는 못 움직이는데, 얘는 그게 요 안에 내장이 돼 있어. 뒤에 여러 가지 부품들, 어, 이런 충전기들이나 아니면 다른 걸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일종의 멀티탭이죠. 어, 이제 지금은 일선에서 물러나서 내 방을 또 지키고 있죠.
요거는 음, 엘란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충전기인데요. 이거 되게 조그맣죠? 이 충전기는 어, 되게 조용하고 조그맣잖아요. 근데 얘도 이제 충전은 십 암페어까지 할 수가 있어요. 충전도 십 암페어까지 할 수 있고, 어, 아주 작지만은 좀 야무진 녀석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좀 많이 썼었고, 얘는 이제 급할 때 쓰는 십오 암페어 디스차저에서 나오는 건데, 요건 여러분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방전기예요. 얘를 갖다가 여기다 올리면, 자, 봐주세요. 여기 여기 있는 이 램프를 갖다가 불을 밝히면서 전기를 막 쓰는 거예요. 얘를 쓰고선 여기 있는 배터리를 갖다가 쭉 떨어뜨려 갖고 마지막에 불이 딱 꺼지면은 방전이 끝났다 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이제 메인을 꺼내 보도록 할게요. 잠깐 미안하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는 아직 안 풀렸어요. 이게 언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음, 머치모어에서 나온 최신형! 아주 그냥 충전기의 끝판에 끝판에 끝판왕, 모든 것을 갖다가 다 통틀어도 여기 있는 충전기를 다 때려 부셔도 얘를 못 만들어. 자, 이제 역사적인 그 충전기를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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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와우.
내가 아껴서, 너무 아껴서 내가 이 뽁뽁이도 안 뗐어. 안 뗐어. 아, 이거 너무 멀다, 씨. 아, 또 이건 또 너무 짧다. 자, 전원이 띠롱 하고 들어왔지요. 얘는 모든 게 다 터치로 돼요. 충전을 하려면, 리튬 폴리머 충전하려면 이렇게 해서 충전할 수가 있고요. 얘도 배터리가 있으면 배터리 하나하나 하나를 갖다가 그래프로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얘가 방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 충전을, 아, 얘는 충전을 이십 암페어를 충전시킬 수가 있어요. 한 채널당. 똑같은, 어, 규정 내에서 달릴 수 있는 그 레이스에서는 배터리에 대한 성능이 경기에 대해서 많이 좌우하거든요. 좌, 많이 좌우하니까는 그 배터리를 갖다가 마지막 극한까지 쓰기 위해서는 이십 암페어로 충전을 하는 거예요. 배터리가 약간 다 따뜻할 정도로 올린 다음에 그때 이제 경기에 나가서 우승컵을 거머쥔다 라는 그런 충전기입니다. 충전을 시켜볼까요? 보여드릴까요? 충전을 하나 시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꼈죠? 충전을 시작합니다. 하면은 이제 가습기에 보시면 이만큼 이제 그래프가, 그래프가 올라가요.
네, 아마 지금은 국내에서는 저만 가지고 있을 거예요. 처음 소개한다. 멋있죠? 자, 우리 재관둥이, 아, 다음번엔 또 날이 좀 비가 안 오면 밖에 나가서 차 굴리는 거 같이 굴렸으면 재밌겠어요. 그리고 그 잃어버린 드론도 좀 찾았으면 좋겠고. 아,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관둥이였고, 삐리릭 뽕 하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삐리릭 뽕! 빠이빠이.